재검표 사기쳐서 돈을 모아서 한 게 아니라 제가, 제가 증인이에요. 제가 증인인데 이것들은 원래부터 강남의 빌딩을 살려고 계획을 세웠었어요. 부정선거 전부터. 그게 백억인가 팔십억짜리를 살려고, 그래서 슈퍼챗 더 뜯고 뭐 어떻게 해가지고 대출 빌려서 사보자 회의를 했다니까. 그때 내가 그 자리에 있었어요. 그 자리에. 그리고 그 강남의 빌딩 살려고 발악했던 거는 김세의고, 강용석은 자기가 현찰을 많이 가져가니까 가세연에서 아 이거 빌딩 사느라고 또 현찰 못 가져가면 안 되니까 조금 좀, 좀 신중한 편이었고, 강남에 빌딩 샀다는 얘기가 튀어나왔잖아요 작년에. 그걸 나중에 아니라 그러는데 뭐 어차피 검찰 수사하면 다 드러나겠죠. 강남에 빌딩 살려고 몇십억 당기지 않고는 지금 운영비가 왜 모자라냐고요 지금. 재검표하기 위해서 수십억을 모았는데 그 수십억을 운영통장에다 집어넣는데 <laughs> 왜 직원들 급여를 못 줘요. 그 항간에 그 나오는 말대로 강남에 빌딩을 사는데 현찰로 한, 한 오십억 내고 오십억 대출 받았는데 이 대출 이자, 이자까지 겹치니까 이것 때문에 지금 운영난 된 거 아니냐. 그리고 이적자들 보세요. 강용석이 지금 최근에 마포에서 강남으로 아파트 옮겼고요. 김용호도 내가 알기로 옮긴 걸로 알고 있어요. 김용호도 아파트. 그리고 거액의 착수를 받은 김소연도 아파트 옮겼어요. 운영진이 싹 다 아파트 옮겼습니다. 재검표 명목으로 모은 거는 그건 말할 것도 없는 거고, 그게 아니라 슈퍼챗으로 한 달에 일억이 들어와도 그걸 자기 수익으로 생각하고 그걸로 외제 옷을 사 입고 아파트를 사고 그 짓 하면 안 돼요. 그거 운영비로 들어온 것 같고, 자기들 최소한의 활동비로 하고 그 돈 가지고 더 많은 콘텐츠하고 더 많은 운동 능력을 넓혀줘야지. 이거 웬 떡이냐 그래가지고 보수 국민들이 운동하라고 준 돈 가지고 옷, 옷 사 입고 외제차 사고 그러면 안 되는 거예요 그거. 근데 이것들 지금 아파트 다 싹 다 샀다니까요 지금. 빌딩은 지금 법인 산지 안 샀는지 아직 모르겠는데 이거 이제 검찰이 수사하면 나오겠죠. 얼마를 모았고 얼마를 옮겼고 얼마를 썼냐는 거를 발표를 해줘야 되는 거예요. 그러니까 이 지금 가세연 이 금붕어들이 돈을 낸 사람으로서 재검표 명목으로 돈 낸 사람은 얼마를 모았고 얼마를 썼고 얼마를 옮겼냐 그걸 요구를 해줘야 되는데 그거 요구하는 사람들은 촛불 세력이다? 그러면은 만약에 고릴라가 그 자기 후원자 그룹 가세연에서 빼돌린 후원자 그룹과 같이 일 차적으로는 김세의를 제거하고 강용석과 다시 손잡고 들어가는 걸 목표로 하되, 그게 여의치 않으면은 가세연을 죽이고 고릴라 저 그리고 저 뭐야 고릴라 후원하는 그 최원재라는 자가 보니까 또 김소연 쪽에 들어가던데 김소연 이런 애들 짝퉁 내서 가지고 가세연 시즌 투를 하려는 게 아닌가 이것들이. 같이 공범을 했던, 같이 나눠 먹었던 자가 고릴라인데 거기 있어서 안 되고, 그럼 이 태블릿 피씨 진실을 파묻는데 앞잡이가 누구였냐? 고릴라였잖아요 고릴라.